싱그러운 5월을 맞아 청정 자연 속에서 자란 영양산나물의 향연 제15회 영양산나물축제가 5월 2일부터 5일까지 4일간 영양군청, 영양읍, 복개천 및 영양전통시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영양군과 영양축제관광재단은 축제의 장을 영양읍내로 옮겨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민들의 화합과 행복, 참여, 그리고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되는 축제로 진행되며, 관광객이 행사장을 방문하여 먹고 보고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만들고자 기존과는 다른 차별화를 위해 보다 다양하고 풍성한 행사와 프로그램으로 관광객들을 맞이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숨겨진 축제와 관광지 활성화를 위한 관광 콘텐츠 발굴 및 홍보를 위해 경북도가 지원하는 경북축제 품앗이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대구와 경북 소재 공공기관 및 유관기관 단체에서 영양산나물축제를 비롯한 5개 시군축제를 방문하여 축제장에 열기를 더했습니다. 이번 경북축제 품앗이 프로그램으로 산나물 축제 기간 동안에는 도내 43개 기관단체에서 버스 48대 1,500여 명이 영양을 방문하며 영양이 자랑하는 청정 영양 산나물의 맛을 마음껏 즐길 예정이며, 영양군에서는 많은 공공기관 및 유관기관 단체의 방문으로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양 산나물 축제에서는 구매한 고기를 굼터에서 산나물 약초와 함께 먹을 수 있는 산촌 먹거리촌, 관광객이 구입한 산나물을 무치고 데치고 포장도 해주며 조리하는 과정을 구경하고 요리 방법을 배우는 산나물 요리보고 조리보고, 지금까지 산나물 축제가 걸어온 시간과 흔적을 보여주는 산나물 주제관이 선보이며, 영양축제관광재단에서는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와 영양군의 친절 서비스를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관광객에게 음용수와 화장실을 제공하는 가게에게 축제 참여 착한 식당을 선정하여 관광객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축제장 이전으로 작년과는 다른 색다른 재미와 즐거움으로 영양을 찾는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으며, 풍성하고 신선한 산나물만큼 다른 축제에서 볼 수 없는 행사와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으니 축제의 장을 방문하여 마음껏 즐기시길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역축제는 어려운 지역경제와 직결되는 이벤트로 관광 활성화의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다며 이번 축제에 많은 관광객이 참여해 영양의 풍부한 산나물도 맛보고 청정지역 영양의 뛰어난 문화 관광자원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